콩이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메주콩, 검은콩, 완두콩, 강낭콩. 이렇게 많은 콩 중에서 어떤 콩을 먹어야 할까요? 사실 콩마다 효능이 다 달라요. 오늘은 콩 종류별로 어떤 건강 효과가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노란 메주콩부터 볼게요. 메주콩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대사를 촉진해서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된대요. 성인병 걱정되시는 분들은 메주콩을 꾸준히 드시면 좋아요. 그 다음은 검은콩. 단백질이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들어있어요. 탄수화물도 많고 어린이 발육에 필요한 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도 풍부하고요. 체내 독소를 풀어주고 신장 기능을 도와서 소변도 잘 나오게 해준대요. 성장기 아이들한테 특히 좋은 콩이에요. 완두콩은 어떨까요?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B가 풍부해요. 예로부터 혈액순환을 도와서 허약한 사람들한테 보약처럼 먹였대요. 소화도 도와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울렁거릴 때 먹으면 좋고요. 단 하루 사십 그램 이상은 먹지 마세요. 강낭콩은 주성분이 당질이고 비타민 A, B, C, D가 다 들어있어요. 설사나 만성 위염 완화에 좋고요. 더위에 지치거나 기운 없을 때 강낭콩을 파처럼 삶아 먹으면 훌륭한 영양 간식이 돼요. 땅콩도 콩 종류인 거 아시죠? 단백질, 무기질, 탄수화물, 비타민 B가 풍부해요. 알이 굵은 땅콩은 단백질이 많아서 볶아서 간식으로 먹기 좋고, 알이 작은 땅콩은 지방이 많아서 땅콩기름 만들 때 써요. 마지막으로 녹두. 주성분은 탄수화물이고 청포, 숙주나물, 녹두죽, 빈대떡 만들 때 쓰이죠. 필수 아미노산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입술 헐거나 몸이 피곤할 때 먹으면 좋아요. 땀띠나 여드름 있을 때는 녹두 갈아서 팩으로 써도 되고요. 철분과 카로틴이 풍부해서 어린이 성장에도 좋답니다. 정리하면 성인병 예방엔 메주콩, 아이 성장엔 검은콩과 녹두, 소화불량일 땐 완두콩, 기력 회복엔 강낭콩이 좋아요. 작지만 강한 콩 이제 골라서 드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